이거는 <clears throat> 예, 농사 지은 분들이 음, 이제 제초제를 뿌린 지 한 삼 일 정도 된 것입니다. 이 농사를 지을 때 이 풀을 잡기 위해서 제초제를 이렇게 뿌리거든요. 거기 맛뚝방 이런 데다 삼 일이나 사 일 정도 되면 이렇게 마릅니다. 이게 쑥이죠. 참쑥입니다. 이건 머위고, 찔레, 망초, 쑥. 음, 이건 초가 뭔지 잘 모르겠네. 이렇게 뚝방에 제초제를 뿌립니다. 그냥 딱 이렇게 말라 죽죠. 저기 산속에 있는 풀하고 나무하고 색깔하고 한번 보십시오. 겨울 오기 전에 그냥 다 서리 맞은 것처럼 딱 이렇게 말라 죽죠. 그러니까 이 봄에 이 농사 짓는 분들이 다 이렇게 호박이나 이렇게 농작물을 심을 때 풀을 일일이 다 못, 못, 못 뜯고 못 빼고 하니까 제초제를 뿌려서 잡거든요. 제초제를 뿌려서 잡으면 이게 저, 뭐 아침에 뿌렸는데 점심 때 이렇게 쑥을 갖다가 이런 걸 효소를 담겠다고 딱 뜯어 가지고 효소를 담아 먹으면 큰일 나는 겁니다. 이게 이, 이 쑥 자체가 다 제초제라는 농약이 다 묻은 거잖아요. 큰일 나는 거. 봄에 효소 담으실 때는 항상 조심하야 돼요. 이런 걸 뜯어가지고 효소를 담으면은 씻는다고 해도, 깨끗이 씻는다고 해도 그 잎 자체에서 묻어있는 이, 이 제초제는 약간 끈적끈적한 성분 그런 것 때문에 입에 쫙 입에, 풀에 입에 싹 달라붙는 그런 성지, 성분이 있습니다. 그게. 그래가지고 깨끗이 씻는다고 해도 기름, 기름, 몸에 기름 묻은 것처럼 씻겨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런 쑥 같은 거 뜯어가지고 뭐 오늘 아침에 뿌렸는데 점심 때 가면 멀쩡하거든요. 저렇게 해서 산속에 있는 쑥처럼 똑같, 저런 색깔로 똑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걸 뜯어가지고 효소 담는다든지 뭐 한다면 큰일 나는 거죠. 그거를. 그런 걸 효소 담아서 먹는다든지 뭐 쑥떡을 해 먹는다든지 사람 어떻게 큰일 나는 거죠. 자체가 이렇게 대공을 이렇게 했다가 잎부터 마르고 그 다음에 대공도 빼짝빼짝 말라 죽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이게 사람이 이 제초제 뿌린 걸 먹으면 그냥 죽는 게 아니라 그냥 몸이 빼짝빼짝 말라 죽어요. 이 제초제 농약이라는 게 무서운 겁니다. 이게 농약은 그냥 사람이 그냥 빠른 시일 내에 죽지만 이거는 그냥 몸이 빼짝빼짝 말라 죽고, 이 제초제 먹은 사람은, 농약 먹은 사람은 병원 가가지고 바로 응급처치 받으면 산다고 하지만 제초제 먹은 사람은 응급처치를 받아도 그 사람은 죽습니다. 일 년이 됐든 이 년, 이 년이 됐든 빼짝빼짝 말아가지고 뭐를 먹더라도 영양분이 몸에 흡수가 안 되고 빼짝빼짝 맞다 마르다가 마지막에 기력이 떨어지고 힘이 떨어지고 고생만 칙살나게 하다 죽는 게 이 제초제라는 농약입니다. 이게 엄청 무서운 겁니다. 이 제초제는 많이 뿌리면요, 농작물을 여기다 심으면 또 안 커요. 농작물도요. 이 땅 속에서 뭐 없어진다 하는데 절대 그런 게 아닙니다. 제초제 많이 뿌린 데는 호박이 됐던 뭐 농작물을 싹 트랙터로 갈아 가지고 그 농작물을 심어도 농작물이 안 큽니다. 이 땅 자체에 제초제 성분이 남아 있어서. 농약이 절대 좋은 게 아닙니다. 대량으로 하신 분들은 어쩔 수 없지만 뭐 자기가 심어서 먹는다든지 뭐 지인이나 이렇게 아는 사람들도 논아준다든지 할 때는 양이 적더라도 항상 제초제 같은 거 쓰지 말고 풀을 맨다든지 낫으로 살살 빈다든지 해가지고 그런 형태로 농작물을 재배해야 사람 몸에도 항상 그 먹으면 좋고 약이 되고 피가 되고 건강해지고 그런 겁니다. 이거 보십시오. 이 쑥하고 이, 이 쑥이 이겁니다. 참쑥. 이거, 이거 보십시오. 삼 일인가 사 일에서 이렇게 됩니다. 제초제 지금 뿌렸다, 아침에 뿌렸다 해서 저녁 때까지 똑같아요. 근데 모르는 분들은 이게 효소 담는다고 이렇게 뛴다고, 이렇게 뜯어간다고 이렇게.
제초제 뿌린 것도 모르고. 집에서 씻는다고 씻죠. 근데 제초제 성분이 이게 입에 싹싹 달라붙는 성질이 있어요. 그래서 씻어도 여기 안, 이게, 이게 다 백 퍼센트 씻지기 잘 않아요. 그래서 이거 갖다 효소를 담았든지 씻어 쪄가지고 뭐 쑥을 담아 쑥떡을 해 먹든지 그런 거 먹으면 병 걸리는 겁니다. 그냥 죽지 않아도 암이 걸린다든지 뭐 하다못해 뭐 무슨 병이 온다든지 신장이 뭐 첫, 첫 번째 간이 망가지고요. 그 다음에 신장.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간이 먼저 이렇게 이런 농약 좋은 걸 많이 먹으면 간이 먼저 망-, 망가집니다. 그 다음에 신장이 망가지고, 신장이 망가지면 당뇨가 옵니다. 신장은 우리 몸에 피를 깨끗하게 하는 그런 필터 같은 역할을 하는 건데, 신장이 망가져 버리면 피가 탁 해가지고 당뇨가 와요. 혈관이 막히고 만병의 근원입니다. 고혈압 오고. 항상 몸에 조, 조, 좋게 몸을 건강하게 하려고 드시는 거니까 항상 신경 쓰셔가지고 조심해서 채취해서. 천지가 아카시아 꽃도 있잖아요. 그런 것도 효소 담으면 아카시아 꽃, 꽃차, 꿀, 효소, 쑥효소 뭐든지 할 때는 채취하실 때는 효소 담고 약초 채취하실 때는 항상 조심하시고 신경을 많이 써야 합니다. 이게 이것도 약초입니다. 이것도, 이것도 천지가 약초예요. 이게, 이게, 이게 산딸기, 빨갛게 하는 산딸기 모종인데도 이렇게 독과 제초제가 다 죽잖아요. 산딸기, 산딸기 순인데. 이건 뽕나무. 요즘은 뽕잎을 채취하셔가지고 이걸 살, 살짝 쪄서 말려서, 살짝 쪄서 그늘에 말려서 방앗간 같은 데 가서 가루를 내가지고 항상 드시면 당뇨에도 좋습니다. 당뇨에 좋은데 건강한 사람이 먹으면 더 좋습니다. 이, 이 뽕잎이라는 거는 이걸 먹어서 먹으면은 우리 몸에 피를 깨끗하게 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뽕잎처럼 좋은 게 없습니다. 이거는 저거고요. 두충나무. 머리도 짜 써가지고 이걸 잘, 이게 독이, 독이 있습니다. 이건 두충나무는 독이 있어가지고 살짝 쪄서 쌀뜨물에 법제를 해가지고 먹어야 됩니다. 이게 독이 있습니다.
그냥 이거 좋다고 해가지고 저대로 그냥 삶아서 먹으면 심장마비로 죽습니다. 저도 저걸 조금 그냥 괜찮겠지 하고서 많이도 안 넣고 주전자에도 약간 독 있다는 걸 알았는데 약간 넣어가지고 한번 먹은 적이 있거든요. 가슴 이 심장이 답답해서 죽는 줄 알았습니다. 진짜 심장마비로 죽는다는 맞아요. 맞아요. 심장마비로 죽는다는 말이 확실히 맞습니다. 이거. 이 두충은 독 있습니다. 이걸 잘 달여가지고 법제를 해가지고 독을 해독한 다음에 먹으면 총명탕, 음, 뭐라 기억력이 떨어진다든지 그런 아이들이 뭐 수험생들 머리를 쓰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요런 걸 잘 달여서 먹으면 머리가 똑똑해져 가지고 공부를 해도 쏙쏙 들어오고 그런 약으로 쓰는 겁니다. 음. 오늘도 항상 그 산야초를 채취하실 때는 항상 이렇게 맛둑이나 농사 짓는 분들 맛둑 이런 데는 웬만하면 뜯지 마세요. 저기도 보세요. 저기 논, 논 옆에 저기 다 제초제 줬잖아요. 웬만하면 뜯지 마세요. 저런 산, 산 속에 그냥 나무 사이 이런 데는 제초제 안 주거든요. 그런 데 뜯는 게 청정지역이고 확실하게 농약 안 주고 잘 채취해 가지고 정성껏 잘 담으셔 가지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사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